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미래나노텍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요. 여러분 개인 투자자들은요, 딴 거 없습니다. 지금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올라간 급등한 뭐 조방원 뭐 이런 종목 사가지고는 승부가 안 나죠. 뭐 조선, 방산, 원전 이런 거 사가지고는 결국 이제 외인 기관의 총알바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개인들은 이제 뜨기 시작하는 종목을 해야 됩니다. 근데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그럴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왜 그런지, 그리고 주가는 어떤 식으로 전개가 됐는지, 네, 이 부분을 명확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대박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금년도보다 내년 영업이익이 무려 10배나 급증할 종목이에요. 신제품 출시가 바로 임박했다 이거예요. 그리고 글로벌입니다. 국내가 아니에요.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한 50% 이상 될 가능성이 높아요. 자, 요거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미래나노텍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여러분. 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성원 좀 부탁드리고요. 네, 그리고 주가 누가 압니까? 미래나노텍 특히 수급이나 재료 갑자기 변화하면 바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죠? 네, 실시간으로 정보와 판단이 중요해요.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무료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미래나노텍 입장 이렇게 문자를 꼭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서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갈 거니까 문자를 꼭 달라는 말씀도 드립니다. 자, 여러분 미래나노텍은 일단 수급적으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지금 5일, 20일, 60일, 120일, 200일선이 전부 정배열 패턴으로 전환이 됐어요. 네, 이런 것들은 묻지 마로 가시는 게 좋아요. 묻지 마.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만큼 기대를 하고 큰 시세를 보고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요즘 뭐 2차전지 다 바닥에서 올라오잖아. 그죠? 에너지 솔루션, LG 에너지 솔루션, 네, 이런 거 또 에코프로비엠 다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그죠? 네, 이런 것들이 상황을 지금 현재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뭐 저쪽에 그 많이 올라간 조방원들 그거 매수해봐야 외인들 총알바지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 이제 뜨는 종목들, 2차 전지들 괜찮아요, 지금.
리튬 가격 여러분들 다 잘 아시잖아요. 그죠? 리튬 가격 같은 경우도 이렇게 확실하게 돌아서고 있단 말이에요. 탄산 리튬. 자, 이런 거 여러분들 다 확인하셨을 거고, 리튬 광산 생산 일시 중단 발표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올린다는 거 아실 겁니다. 근데 호재에 민감해요. 지금 호재에 민감하지 않을 때도 있었는데 민감하면 이거 주가 된다는 거예요. EV 첨단 소재도 그렇고, 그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그 미래 나노텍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전부 다 살아있는 겁니다, 지금. 자, 근데 자, 미래 나노텍은 다른 종목들하고 좀 차이가 지는 게 실적이에요, 실적. 실적이 확실하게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죠? 2022년도에 제일 안 좋았다가 터닝 포인트를 만들었어요. 그죠? 네, 터닝 포인트를 만들었다는 점을 여러분들 꼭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1분기 실적도 더블이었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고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뭐 더블도 안 났는데, 그리고 또 더블로 그냥 끝나겠어요? 절대 안 그렇다는 얘기죠. 외인 기관 동향은 이건 보지 마세요. 예, 외인 기관 동향 가지고 움직이는 종목 아닙니다. 개인들 동향으로, 큰손 동향으로 올릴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 잘 아시죠? 예, 그겁니다. 예. 지금 여러분, 예전에 미래 나노텍이 시세 냈을 때 이거 몇 배 시세 냈습니까? 여기서 기억하시죠? 네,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한 4,000원부터 올랐다 손 치더라도 10배, 10배거 10배거 냈어요. 그만큼 한 번 움직이면 큰 종목입니다. 이게 주봉이잖아요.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출발. 요거 단타 매매한다고 팔았다 샀다 하지 마시고 하는 게 좋습니다. 대량 거래가 연이어지잖아요. 이건 큰 대형 시세를 예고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그렇게 보고 가세요. 다만 이제 시장은 뭐 알 수 없는 겁니다. 갑작스런 악재나 호재, 수급 변화 항상 도사리고 있죠. 네, 이 부분들은 점검하면서 가자 이거예요. 그 점검은 제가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요 전번으로 미래 나노텍 이렇게 문자를 꼭 주세요. 그래야 제가 정보 드리고 판단 드릴 수 있잖아요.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셔도 좋아요. 미래 나노텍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리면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 같이 갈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 대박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요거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IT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7,000원 내지 13,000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2천억에서 한 5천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2, 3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기간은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2, 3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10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FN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FN 가이드 가셔서 보시면 2026년, 지금 25년이잖아요. 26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영업이익의 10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10배예요.
그죠? 네, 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B증권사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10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2 내지 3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50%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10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AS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AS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AS 그리고 매도까지 예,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